다가오는 일월 십오일은 비트코인 투자자 그리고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주주들에게 중요한 날입니다. 바로 MSCI 지수에서 마이크로스트래티지 퇴출 여부 발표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 우리 투자자의 수익률에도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일월 십오일 MSCI 발표는 단순한 공지가 아닙니다. 퇴출 여부에 따라 최소 이십팔억 달러, 우리 돈 사조 원의 패시브 자금이 기계적으로 강제 청산될 수 있습니다. 특히 이 결정이 무서운 건 지수 퇴출이 확정되는 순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지금부터는 줄여서 ticker명 엠에스티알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이 엠에스티알의 주가 방어선이 뚫리고 빚으로 쌓아올린 마이클 세일러의 비트코인 제국이 구조적인 마진콜 위기에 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인 분석에 앞서서 먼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일월 십오일이라는 날짜 그 자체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날을 무슨 운명의 날처럼 기다리는데 사실 MSCI 분기별 리뷰는 기계처럼 날짜가 딱 고정된 게 아닙니다. 통상적인 일정이 일월 중순이라는 것이지 현지 사정이나 시차에 따라 십오일이 아닌 하루 전날인 십사일이 될 수도 있고 반대로 십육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십오일에 무조건 터진다는 루머에 흔들려 그날 하루 차트만 쳐다보고 계시지는 않기를 바랍니다. 중요한 건 날짜가 아니라 앞으로 설명해드릴 발표의 핵심 내용 그 자체니까요. 먼저 아시겠지만 엠에스티알이 MSCI 지수에서 퇴출될 수 있다는 건 단순한 찌라시가 아닙니다. 논란의 발단은 엠에스씨아이가 지난 분기에 제안한 디지털 자산 재무회사라는 새로운 분류 기준에 있습니다. 팩트는 간단합니다. MSCI 지수는 기본적으로 사업을 영위하는 기업을 편입 대상으로 합니다. 그런데 엠에스티알의 대차 대조표를 열어보면 어떻습니까? 총자산의 절반 이상이 비트코인이죠. 엠에스씨아이의 논리는 냉정합니다. 이 회사는 소프트웨어를 파는 기업인가? 아니면 비트코인을 담아놓은 이티에프인가? 라는 질문을 던진 거죠. 만약 기업이 아니라 사실상의 투자기구로 분류된다면 MSCI 월드 지수 편입 조건에 미달하게 됩니다. 특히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들이 이미 시장에 안착한 이천이십육 년 현재 MSCI 입장에서는 유사 이티에프 성격의 기업을 지수에 남겨두는 것이 지수의 정합성을 해친다고 판단할 명분이 충분합니다. 이것이 발표를 앞두고 시장이 긴장하고 있는 진짜 이유입니다. 그러면 엠에스티알이 퇴출되는 건 어느 정도 파급력이 있을까요? 많은 유튜버들이 패시브 자금이 빠진다 정도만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진짜 시한폭탄은 엠에스티알의 부채 구조에 있습니다. 자, 잘 들어보세요. 엠에스티알의 씨이오 마이클 세일러는 그동안 어떻게 비트코인을 샀습니까? 자기 돈이 아니에요. 전환사채를 발행해서 남의 돈을 빌려 샀습니다. 이 전환사채의 핵심은 나중에 우리 주가가 오르면 주식으로 바꿔줄게 라는 약속입니다. 투자자들은 이자를 포기하는 대신 주가 상승 차익을 노리고 돈을 빌려준 거죠.
그런데 MSCI 퇴출로 주가가 폭락하면 어떻게 될까요? 주식 전환 가격보다 주가가 낮아지면 채권자들은 주식으로 바꾸지 않습니다. 대신 만기에 원금을 현금으로 갚으라고 요구할 겁니다. 주가는 떨어져서 유상증자도 못하고 채권자들은 돈 갚으라고 독촉하는 상황. 결국 빚을 갚기 위해 피눈물을 흘리며 비트코인을 시장가로 던져야 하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이것이 금융공학에서 말하는 죽음의 소용돌이입니다. 이번 결정이 무서운 진짜 이유가 바로 이것이죠. 자, 그러면 만약 진짜 퇴출이 확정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파장은 단기적, 중기적, 장기적으로 갈릴 것으로 보입니다. 자, 지금부터는 저희 예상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단기적 충격인데요. 발표 직후 MSTR 기업 주식에 대한 즉시 강제 매도가 발생합니다. MSCI 지수를 추종하는 패시브 펀드들은 기계적으로 MSTR 주식을 팔아야 하거든요. JP Morgan 등 주요 아이비들의 추산에 따르면 이 규모만 최소 이십팔억 달러에서 연관된 파생상품 청산까지 합치면 최대 팔십억 달러에 이를 수 있다고 합니다. MSTR 주가가 폭락하면 담보가치 하락 우려로 인해 비트코인 현물 시장에도 즉각적인 패닉 셀링이 동반될 수 있고요. 다음은 중기적 충격인데요. MSTR 프리미엄이 사라집니다. 현재 MSTR 주가는 순자산 가치보다 일 점 오 배에서 두 배 비싸게 거래됩니다. 이 프리미엄이 한 배 수준으로 붕괴되면 세일러 회장의 고평가된 주식을 팔아 비트코인을 사는 무한동력 엔진이 꺼지게 되겠죠. 비트코인 시장의 가장 큰 고래 매수자가 사라지는 셈입니다. 장기적 충격도 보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비트코인에게 오히려 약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동안 비트코인 가격은 엠에스티알의 레버리지 플레이에 과도하게 연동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엠에스티알의 영향력이 줄어들면 비트코인은 기업의 재무 리스크와 분리되어 순수한 자산으로서의 가치를 평가받는 디커플링 과정을 겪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엠에스티알이 MSCI 지수에서 퇴출된다면 그것은 엠에스티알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이 불똥은 유사한 기업들에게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생각해보세요. 엠에스티알의 성공을 보고 따라한 전 세계 많은 기업들이 있지 않아요? 예를 들어 미국의 의료기기 회사 셈러 사이언티픽, 일본 도쿄 증시의 메타플래닛, 이들의 공통점은 제이의 마이크로스트래티지를 표방하며 회사 자산으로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만약 원조인 엠에스티알이 MSCI 지수에서 쫓겨난다면 이는 비트코인 재무전략은 제도권 지수에 편입될 수 없다는 글로벌 가이드라인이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위에서 언급한 미국 회사 셈러 사이언티픽, 일본 회사 메타플래닛 등 관련주들이 동반 하락하며 글로벌 crypto 주식 시장 전체가 얼어붙는 섹터 붕괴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다가오는 일월 십오일까지 엠에스티알은 그저 가만히 있을까요? 그들은 가만히 당하고만 있지는 않을 겁니다. 그들에게는 아주 강력한 법적, 회계적 방패가 있는데요. 바로 에프에이에스비, 즉 미국 재무회계기준위원회의 공정가치 회계입니다. 과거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떨어지면 손실로 잡혔지만 오르면 이익으로 안 잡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적용된 바뀐 규정에 따라 이제 비트코인 평가 이익도 재무제표상 영업이익과 유사하게 반영됩니다. 그러므로 마이클 세일러는 이렇게 주장할 수 있습니다. 봐라! 우리는 비트코인 트레이딩과 운영을 통해 엄청난 단기 순이익을 내고 있다. 이것은 명백한 영업활동의 결과다. 우리가 왜 페이퍼 컴퍼니냐? 이 논리는 MSCI 위원회를 고민에 빠뜨리기 충분히 강력합니다. 또한 엠에스티알이 엠에스씨아이에 공식적으로 제출할 수 있는 카드도 예상되는데요. 첫째, 영업활동의 정의 확장입니다. 즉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우리는 비트코인을 담보로 한 금융상품 개발, 라이트닝 네트워크 기반의 앱 개발을 하고 있다며 단순히 비트코인을 보유하는 것이 아닌 사업화를 증명하는 데이터를 들이밀 수 있습니다. 둘째, 유사 사례와의 형평성을 주장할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 금광회사나 석유 시추 회사도 자산의 대부분이 원자재 가격에 연동되지만 퇴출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왜 디지털 원자재인 비트코인만 차별하느냐? 사실 이러한 논리는 법적으로도 다툼의 여지가 있는 강력한 방어수단으로 보입니다. 외부적인 요인도 있을 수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블랙록과 뱅가드 같은 거대 기관입니다. 이들은 엠에스티알의 최대 주주이자 동시에 아이비아이티, 즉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등을 운영하는 주체입니다. 생각해보세요. 블랙록 입장에서 엠에스티알의 퇴출은 호재일까요? 악재일까요? 악재죠. 왜냐하면 엠에스티알이 퇴출되면 MSTR 주가가 폭락될 것이고 이는 자신들이 보유한 지분 가치 하락으로 이어집니다. 또한 비트코인 시장 전체의 투심을 얼어붙게 하여 이티에프 운용 보수 수익에도 타격을 줄 것이고요. 따라서 예상할 수 있는 점은 블랙록이 MSCI 측에 지수 구성의 연속성과 시장 충격 최소화를 명분으로 퇴출 반대 의견을 낼 수 있습니다. 즉 간접적인 압력을 행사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가령 이렇게 의견을 낼 수 있겠죠. 엠에스티알을 빼면 지수가 실제 비트코인 관련 주식 시장을 제대로 반영하지 못한다. 이러한 논리는 MSCI 입장에서도 꽤 머리 아픈 상황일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갈 점이 있는데요. 바로 에스앤피 오백 지수 편입과의 상관관계입니다. 이번 MSCI 이슈는 에스앤피 오백 편입을 결정하는 위원회에게도 중요한 참고 자료가 됩니다. 만약 엠에스씨아이가 엠에스티알을 퇴출시킨다면 보수적인 에스앤피 다우존스 인덱스가 엠에스티알을 에스앤피 오백에 넣어줄 리 만무합니다. 반대로 엠에스씨아이에서 살아남는다면 이는 글로벌 표준지수 산출기관이 엠에스티알의 사업 모델을 인정했다는 보증수표가 됩니다.
그러므로 일월 십오일 결정은 단순히 MSCI 지수 잔류를 넘어 꿈의 무대인 에스앤피 오백으로 가는 관문이 열리느냐 닫히느냐가 결정되는 날입니다. 그러므로 일월 십오일은 엠에스티알이라는 기업의 생존, 전환사채의 뇌관, 그리고 글로벌 비트코인 기업들의 생사가 달린 중요한 날입니다. 그러므로 퇴출 시 발생할 프리미엄의 붕괴와 전환사채 리스크를 계산하고 반대로 유보되거나 잔류했을 때 발생할 거대한 숏스퀴즈에 대비해야 합니다. 시장은 불확실성을 가장 싫어하지만 준비된 투자자에게 불확실성은 곧 기회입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하다쇼트였습니다.